네, 안녕하세요. 자, 서남이 이제 계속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특허 신청을 넣었죠. 근데 미국에서 이게 이제 좀 반사적인 수혜가 나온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 지금 어, 연구를 진행했던 연구자가 위조라는 게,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조작했다라는 부분들이 나타나면서 어떻게 보면은 미국 초전도체 관련된 기업들이 좀 하락을 하는 대신에 우리나라 어, 한국 교수가 운영하는 그런 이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등 이제 국내 연구진에 따른 그런 이제 관련주들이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들 수급이 좀 눈에 띄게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자, 자국에서 이게 안 되면은 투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빠르게 눈을 돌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서 만약에 한국 교수가 특허를 냈다라고 하면은 투자를 빠르게 가져가서 지분율을 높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그래야지 뭔가 나중에 숟가락이라도 얹을 거 아니야. 아마 그런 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한국에서 초전도체가 이제 개발이 되면은 뭐 미국도 뭐 러시아도 중국도 찍소리 못하고 한국 밑으로 들어오게 된다 라면서 이제 뭐 그런 식으로 또 환율이 역전이 된다. 우리가 천 원짜리가 이제는 미국 가면은 뭐 백 달러가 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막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그런 식으로 사실 이 초전도체에 대한 개발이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정도로 짤이 나올 정도로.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초전도체 관련주들을 이렇게까지 매수하는 이유가 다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정도로 매수가가 이제 몰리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해외 이 투자자들도 들어온다라는 건데, 이 특허에 대한 내용들 조금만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분명히 수급 더 쏠릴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미국들, 미국 등에서 나오는 지금 내용들 우리가 먼저 찾아보기 힘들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 내용들 빠르게 찾아보고 알아보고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거 만약에 이거 진짜 특허되고 나오고 나면은 특허만 돼도 아마 이전 고점은 넘어갈 겁니다. 그리고 신고점 만들어내는 이 지점 있죠. 이 지점도 저는 넘볼 수 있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정도로 큰 재료입니다. 그만큼. 특히나 이 미국에서 이것 때문에 더, 자, 초전도체 연구 위조 드러났던 부분 때문에 더더욱이 우리나라 교수가 특허 냈던 부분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적어도 우리나라는 거짓말은 안 하거든. 이때까지 거짓말은 안 했어요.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물론 아직은 안 됐다. 딱 요겁니다. 우리나라 이 교수들의 입장은. 우리나라 <laughs> 교수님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부 다 대단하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솔직한데 또 개발을 실제로 해내버리니까. 근데 이번에도 뭔가 내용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진짜 테마주 중에서 이렇게까지 급등락이 계속 나오는 테마가 잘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초전도체 테마는 진짜 말 그대로 어 뭔가 폭풍 전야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이. 딱 지금이. 이 특허라는 것 자체가 이제는 누군가도 침범할 수 없는 분야 부분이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특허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할 거다. 그리고 주가 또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다. 지금 전까지는 기대감이었는데 이제는 특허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면은 더 크게 상승할 거다라는 게 지배적입니다. 왜? 특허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허락을 맡아야 되고 계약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미국에서 다 날라와가지고 우리랑 하자, 우리랑 하자 이 얘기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무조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과값이 나오더라도 더 올라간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린다고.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라도 어 최대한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최대한 수익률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증인이 되어서 최대한 수익률을 끌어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대한 이제 여러분들이 또 중간중간에 올라가다 보면 이런 불안, 불안한 시점들이 와요. 그 불안한 시점에서 털려나가지 않도록 또 톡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내용들 저런 내용들 나올 때마다, 외신 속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제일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어, 공유 단체방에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팔이팔구 오공팔오 서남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초전도체에 대한 내용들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공유해드리는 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나는 요런 종목을 통해서, 테마주 통해서 나도 하루 이틀 만에 수익 크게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내가 어, 하루 이틀 만에 수익을 받다가도 매도 못해서 수익 못 보고 나온 경우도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나 어, 톡방에 좀 들어오셔가지고 이 매매 시점을, 특히나 매도 시점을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최대한 고점에서. 이런 종목들은 잘 보시면은 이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정말 하루도 안 걸려요. 어, 한 시간도 안 걸려요. 거의 몇 분 만에 올라갔다 내려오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 분들께서는 아마 이 매도 시점 잡는 게 굉장히, 굉장히 힘들 겁니다. 특히나 고점에서 팔려고 하시면, 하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그날의 수급을 보면서 아, 오늘 슈팅 나오겠다 라고 하는 날에 집중을 해서 좀 최대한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이런 부분들 전부 다 톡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혼자서 고민 많고 또 매도 못할까봐 무섭고 그래서 맨날 주식 어플만 켜놓고 그것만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스트레스 받거든요, 이런 거. 그래서 톡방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들 계속 공유 드리면서 매매 시점 나올 때마다, 그리고 수급 들어오고 슈팅 나올 때마다 나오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늦지 않게 이번 기회 잡으셔가지고 최고점에서 좀 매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팔이팔구 오공팔오 서남이라는 문자 여러분들의 참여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어, 저와 함께 그리고 저의 증인이 되어주세요. 수익 많이 내고, 자, 그렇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